오늘은 영등포구 양평동 개발 계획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2030 도시 계획이 있죠. 영등포가 3도심 중에 한 구역으로 이제 선정이 돼서 개발이 많이 이루어질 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요. 어, 양평동 같은 경우는 영등포구에서도 어, 보시면 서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입지적으로 보시면 안양천을 따라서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안양천 사부간선도로가 지하화가 또 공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부간선도로의 지하화에 큰 수혜를 받는 그런 지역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입지적으로 여의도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여의도 의 어떤 업무 지역의 주거 수요들을 또 흡수할 수 있는 주거단지로도 변모를 또 하게 돼. 양평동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지하철은 5호선 양평역이 다니고요. 9호선 선유도역, 선유도역이 또 다니는 이 역세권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도 지역은 중공업 지역이 전체적으로 많은 지역을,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양평역 부근의 재개발 소식입니다. 어, 양평역 부근의 재개발이 지금 12구역, 13구역, 14구역까지 어, 굉장히 많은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에 있는 지역은 해제가 됐기 때문에 어, 신축 다세대 건물 그리고 오피스텔들이 많이 네, 들어서고 있고요. 남쪽으로는 신동아파트가 굉장히 오래됐죠. 82년도에 네. 지어진 아파트인데 이 신동아파트도 재개발을 또 추진하고 있고요. 또 우측에는 양남시장 재건축 네, 소규모지만 진행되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 양평역 초역세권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낙후된 지역에서 어씩 어, 주거단지 뉴타운으로 또 범, 변모를 하게 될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것 될 같습니다. 그리고 12구역 아래쪽으로 바로 중 에스클래스가 또 어, 지어지고 있죠. 2021년 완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좀 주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평 12구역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사업 시행인가를 아, 넘어서 이제. 어 관리 처분인가 단계 전입니다. 시공사는 GS 건설 예정이고요. 총 4개 동에 최대 35층에 700세대 정도의 아파트 단지로 변모를 또 하게 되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까지 들어서면서 일자리까지 같이 충족되는 그런 단지로 또 변모를 하게 되는 점, 이 점을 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가볼까요? 선유도역입니다. 구호선 선유도역인데요. 선유도역 일대도 서부간선도로의 지하화에 통해서 굉장히 수혜를 받는 지역이죠. 어, 지금 서부간선도로변을 따라서 오피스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등의 이런 개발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2021년 서부간선도로가 또 완공 예정이기 때문에 이 일대가 또 앞으로도 많이 변모를 또 하게 되고요. 또 롯데 칠성 부지가 또 개발을 또할 것이다라는 이런 예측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대 개발 움직임에 지역 사업센터 등의 많은 일자리가 또 창출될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평동 일대 의 아파트 가격들을 좀 알아보시죠. 20평대의 평균 매매가는 6억 정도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3억 5천 정도의 매매가를 전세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30평형 때는 매매가 7억 원, 그리고 30평형 때 전세가는 4억 1천만원 정도의 평균 가격을 또 형성하고 있는 점. 그래서 실투자로 접근하고자 하신다면 2억 5천에서 3억 정도 실투자 금액으로 접 응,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형 S 클래스 아까 언급드린 2021년 21년 들어올. 3월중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두 개동, 총 24층, 3 0 0 세대의 아파트가 또 들어오게 됩니다. 어, 분양 평형이 소형 평형 2 4사 제곱미터에서 8 4사 제곱미터까지 어, 이루어져 있는데요, 2 4사 제곱미터의 소형 평형이 또 들어가 있다는 게이중 어, S 클래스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신축 공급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신축 공급 부족으로 매매가가 상승을 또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 이런 양평동 지역이. 그래서 아직 굉장히 낙후된 지역이 많기 때문에 개발 허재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